네, 오늘 준비된 종목은 에이텀입니다. 최근에 세력 수급들이 열심히 들어오고 있죠. 최근 들어서 들어오고 있고 주일평선 돌파하면서 구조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만한 종목입니다. 에이텀은 이제 변압기 종목인데요. 최근에 이제 AI나 반도체, 데이터 센터 이런 것들 수요가 폭증하는 이유, 폭증하게 되면서 이제 구리나 이제 결국에는 어디로 귀결됩니까? 바로 이제 전력에 귀결이 되죠. 그래서 이제 뭐 오픈 AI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들은 뭐 이제 원자력이나 이제 태양광 발전 같은 데 많이 투자를 하고 있죠. 결국 전기를 엄청나게 많이 쓰게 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에는 뭐 전기차도 포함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에 따라서 좀 주목받을 수 있는 내용이 이제 변압기입니다. 우리나라 K 변압기 기업들 최근에 좋은 흐름들 보여주고 있는데 또 그 중에 하나가 에이텀이고 앞으로 좀 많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테슬라 일론 머스크도 이제 전력난에 대해서 좀 경고를 했고 그 중에서 가장 앞서서 말한 게 변압기입니다. 변압기가 왜 중요하냐면 화력발전소든 원자력이든 신재생 풍력, 뭐 태양광이든 사실 발전을 했을 때 전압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 전압들을 만약에 리테일로 바로 뿌려버려서 가구들을 바로 뿌려버린다면 가구들은 뭐 화재가 날 수도 있고요. 문제가 크죠. 많은 전기들이 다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핸드폰 초고속 충전기로 여러분들 뭐 미니 선풍기나 아니면 마우스 같은 일반 그런 소형 가전들에다 꽂으면은 고장이 날 수가 있어요. 변압에 대한 그런 저항을 잘 만들어내지 못하는 어떻게 보면 단순한 기술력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그런 가전제품들은 고장이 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옛날 가전들 같은 경우에는요. 그게 그 엄청난 고압을, 고전압을 바로 거기다 쏘아버리니까 그걸 소화하지 못하니까 그냥 바로 터져버리는 겁니다. 뭐 실제로 뭐 불이 난다 뭐 꼭 이러지 않아도 바로 고장날 확률이 크다라는 거죠. 그만큼 전기 수요가 높아질수록 변압을 잘해줘야 된다. 그 중에서 핵심적인 종목 에이텀 시총 800억대 종목 준비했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최근에 이제 뭐 AI 반도체 구리, AI발 전력 위기가 다가온다. 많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지속가능한 에너지 미래로 전환하려면 미국은 전기 출력의 지금의 3배가 필요합니다. 가장 큰 걱정은 긴급성이 부족하다. 지금 뭐 다 반도체나 확보하려고 하고 있고 뭐 챗GPT, LLM 같은 거나 만들려고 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만 좀 너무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거지, 좀 근원적인 하드웨어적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많이 없다라는 거죠. 지금은 전기를 잘 만들어낼 필요가 있는데 변압기라든지 이런 준비들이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그 부분을 주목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게 뭐 그랬던 이유가 기존에 1년 전에는 이제 계속해서 엔비디아에다 칩을 가져오라고 GPU 칩 만들라고 하고, 엔비디아가 GPU 칩을 막 1,000만 원씩 올려도 사람들이 그거 살려고 난리고 그랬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좀 집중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일론 머스크 같이 조금 더 미래를 좀 보려는 사람들은 이제 전기가 부족하다. 근데 전기가 부족한데 그 와중에 변압기도 상당히 부족할 거다. 충분한 전력을 찾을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많이 이제 일론 머스크가 지금 걱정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뭐 당연히 뭐 기업들이라고 해서 뭐 바보겠습니까? 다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전력 인프라 산업에 이제 많은 이제 수혜들을 볼 수 있을 만한 종목들이 좋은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K-변압기 호재들이 상당히 기대가 되는 거고요. 글로벌 AI 시장은 이제 연평균 30% 넘게 초고성장, 한 20%만 넘어가도 고성장이라 표현하는데 거의 뭐 40% 육박하니까 초고성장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 AI는 쌓이면 쌓일수록 J커브 타는 그런 구조다 보니까 뭐 사실 이 수치도 넘어설 확률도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시장 규모는 이제 2030년 정도까지 해서 200억 달러라고 봤을 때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20조 원 정도가 넘어가는 그 정도의 산업 사이즈가 될 것 같고요. AI 산업이 발전될수록 데이터 시설의 수요가 높아지고, 데이터 시설에 대한 수요가 높아질수록 당연히 전력 소모량이 늘다 보니까 전력기기가 수주가 호황이 되고 변압기 수요까지 이어지게 된다. 왜냐? 변압기가 먼저 돼야 된다. 무조건 변압기가 가장 최우선으로 준비되고 그 뒤입니다. 그래서 변압기 수출액이 이제 지난 1월에 같은 기간보다 33%나 증가했다라는 거고, 일론 머스크도 변압기에 대한 부족을 진짜 키워드를 딱 뽑았어요. 이게 변압기가 영어로 트랜스포머거든요. 그래서 약간 영화 트랜스포머 같은 사람이 이제 그게 부족할 거다라는 약간 뉘앙스가 좀 유머 뉘앙스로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트랜스포머가 필요하다라고 표현을 했었고요. 데이터 센터 규모 확대되면서 변압기 계속해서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섹터 중에 하나입니다. HD현대, LS효성 같은 대기업도 글로벌 변압기 공급 부족에 퀀텀 점프하고 있고요. 주가도 치솟고 있고요. 수출도 3배 늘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고, 주가적인 부분, 실적적인 부분 모두 다 좋은 흐름들 나오고 있습니다. HD현대일렉트릭은 1분기 영업이익만 1,000억 찍으면서 전년 대비 거의 2배 가까운 성장, 주가도 거의 2배 가까이 2배 넘게 성장을 했죠. 2011년에 미국 앨라배마에 변압기 공장 건립해서 현지 점유율 늘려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빅테크들 전부 다 미국에 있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도 미국에 가장 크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변압기 수요, 바로 미국 수요를 직방으로 꽂을 수 있는 HD 현대 일렉트릭이 당연히 수혜를 받는 것이고요. LS 일렉트릭도 주가가 미친듯이 날아가고 있죠. 여기도 뭐 capa가 2배 규모가 되고 있고, 계속해서 소형 중저압 전력기기 주요 품목들 잘 팔면서 가고 있습니다. 대형 발전소 좀 주력인 효성도 마찬가지나 영업이익 전년 대비해서 300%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대선을 앞두고 인프라 투자 확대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인프라 투자가 되려면 결국 전기가 또 깔려야 됩니다. 그러면 구리 전선 또 그런 걸 전압을 낮춰줘야 되는 혹은 높여줘야 되는 변압기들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고요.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경우에는 변압기 투자 규모를 줄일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지만 사실 계속해서 인프라 확대는 좀 진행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현재 수요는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주목받을 수 있는 기업이 이제 에이텀이라고 할 수 있는데, 상장했을 때 공모가 대비해서도 168% 올라갈 정도로 미래 성장 전망이 굉장히 좋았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청약 증거금도 2조나 쌓였고요. 지금 현재 시총이 800억 정도밖에 안 되죠. 기관 경쟁률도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리고 산업통상 자원부부터 소재부품 전문기업으로 인증받은 기업도 있고요. 기술성 평가에서 A등급 2개 받으면서 상장 당시 기준으로 상당히 좋은 기술력 입증 다 이미 검증이 끝난 기업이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기업이 이제 다시 한번 AI 전력 수요 폭증으로 인해서 변압기 사업이 부각을 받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현재 미국 전력 유틸리티사들이 전력 예측치를 2배 가까이 늘렸다라는 것을 봤을 때 앞으로도 또 AI 발전이 더 가파르게 올라가게 된다면 사실 이 전력 예측치도 또다시 또 2배가 늘어나거나 이럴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소형 변압기 트랜스를 주력 제품으로 하고 있습니다. 트랜스 이제 그 소형 변압기가 이제 그 에이텀에서 하는 거는 이제 전기차 충전기, 휴대 충전기, TV 전기차, 전기차 충전기 이런 쪽이에요. 그래서 사실 AI 데이터 센터 이런 데로 가면은 중대형 변압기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텀이 하고 있는 게 AI 데이터 센터 변압기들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여기 있는 전방 산업도 다 성장 전망이 굉장히 높은 그런 산업군들이고요. 현재 에이텀도 역시나 그런 이제 더 그 대형 변압기에 대한 그런 진출도 다 예고한 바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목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로봇 사업에도 좀 진출한다라고 합니다. 유니콘, 예비 유니콘으로 평가받는 트윈이랑도 이제 MOU를 체결하고 있고, 로봇 고속 충전 시스템에 대해서 본인의 이제 로봇 자율주행 로봇의 장점이 있는 트위니와 변압기의 장점이 있는 에이텀이 딱 맞는 것들을 같이 협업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겠죠. 그래서 로봇 쪽에 이제 진출을 하게 되는 것이겠고요. 여기도 시장 개화 단계다 보니까 계속해서 좀 주목받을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트위니는 카이스트 석박사 인력만 30여 명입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뭐 세네 배 올라갔잖아요. 삼성 투자도 받았고, 거기가 바로 카이스트 베이스 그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트위니도 좀 이제 자율주행 로봇도 3D 라이다 센서까지 들어간 자율주행 굉장히 좀 성능이 뛰어날 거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고, 예비 유니콘으로 선정된 바 있고, 계속해서 뭐 상장까지도 무난하지 않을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케이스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거기와 협업하고 있는 그 기업이 에이텀이기 때문에 에이텀이 그 부분으로만으로도 주가가 추후에 또한 급등 랠리를 보여줄 수 있을 만한 재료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갤럭시에 있는 45W짜리 트랜스를 독점으로 들어갑니다. 이번에 갤럭시 S24 AI폰 신작 나왔잖아요. 벌써 이제 뭐 3, 4개월 됐는데 이 신작 나온 거 이제 여기에 고속 충전 탑재한 게 바로 에이텀이고, 45W도 45W겠지만 이거 계속 늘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100W나 200W 갔을 때도 결국 장점을 가지고 있는 에이텀이 계속해서 미래적으로 기대가 온다라는 거고요. 현재 그 45W가 여러분들 보통 고속 충전기가 15W 정도거든요. 근데 그거의 3배짜리가 이번에 갤럭시 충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는 AI를 쓰기 때문에 챗GPT 같은 걸 활용을 하게 되면은 가능한 일거리가 많아지니까 소요 전력이 높아지죠. 그래서 이제 45W 거의 이거면은 패드 수준 아니면 미니 노트북 수준 그 정도의 고속 충전 기능이 제공이 되는 거예요. 이제 스마트폰에서도 그만큼 성능들이 좋아지기 때문이고요. 이런 부분에 따라서 현재 트랜스를 국내 기업에 독점 공급하고 있는 에이텀, 현재 기존 제품 대비해서 30% 작고 가벼운 전력 공급이 된다라는 게, 게다가 독점이라는 지위, 이런 부분을 체크하시면서 앞으로도 전력 소모량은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이런 소형 충전기나 전기차 충전기 모두 다 에이텀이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될 만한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차트 보면서 마무리할 건데요. 이 지금 전에도 이제 상장했을 때도 주가 공모가 대비해서 160% 올라갈 정도로 청약증거금 2조나 몰리고 기관 경쟁률 100% 넘을 정도로 굉장히 유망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당시 가격이 지금 가격보다 상당히 높았을 때도 유망하게 평가받았다라는 거고요. 현재는 충분히 바닥권 다지고 나서 최저점 찍고 다시 한번 이제 수급들 들어오면서 확실히 바닥턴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열심히 매집하는 거 봤을 때 방금 말씀드린 로봇 변압기, 뭐 고속 충전기 이런 부분들 전부 다 전방 산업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좋은 내용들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만약에 여기서 AI 데이터 센터 관련된 재료가 한 번만 더 터져준다면 펀더멘탈적으로 그러면 지금 주가는 다시 보기는 정말 어려울 거라 생각이 듭니다. 현재 에이텀은 주주 구성을 봤을 때도요, 뭐 르네상스 자산운용 같은 이제 이거 투자 잘했다고 지금 뭐 소문 많이 나고 있어요, 이제. 근데 어쨌든 최대 주주 지분도 양호한 편이고 우리 사주도 5% 들어가 있고요. 지분 좀 완벽한 수준이지만 현재 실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적자 부분을 여전히 해결을 해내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아마 상장 이후에 주가는 충분히 눌렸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 현재 시총 800억대에서 이제 갤럭시 기반으로 한 그런 재료들 계속해서 부각되면서 변압기 재료가 조금만 더 디벨롭 된다면 분명히 지금 주가 다시 보긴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 들면서 최근에 들어온 세력 수급 한번 체크하시고요. 이 세력 수급이 왜 좋냐면은 제가 지금 종목들을 뭐 여러분들 아무거나 뭐 눌러보셔도 이 세력 수급이 들어오면 주가가 확실히 바뀌는 게 느낍니다. 특히나 소형주일수록 더 그런데 뭐 대형주가 할고 상관없어요.
휴젤도 여기 세력 수급 들어오고 나서 미친듯이 상승 나오고, 펄어비스는 세력이 최근에 들어오지 않죠. 하지만 이전에 세력 수급 들어왔을 때 이후에 쭉 상승, 신성델타테크 이런 거는 세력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 그러니까 이래 바닥권에서 세력 수급 처음 나왔을 때 요럴 때 들어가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세력 수급 들어온다 무조건 올라간다 이런 건 아니고요. 분명히 이럴 때 좋은 재료들이 다 follow-up 하면 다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초전도체로 이거 많이 올라갔었던 거잖아요. 이런 것들은 많이 움직이죠. 뭐 신풍제약 이런 것들은 세력들이 많이 컨트롤합니다. 뭐 최근에도 뭐 신풍제약 바닥권에 좀 들어오고 있는데 과거 엄청나게 뛰어 올라서 막 그 코스피 막 들어가고, 지금도 코스피 200이긴 한데 그때 막 그 들어갔잖아요. 엄청난 기세로. 요럴 때 세력들이 다 작업을 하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세력 수급에 대한 follow-up을 많이 하셔야 되고요. 에이텀도 최근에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지금 여기 하단에 있는 번호로 010 번호 있죠. 이 번호로 1번만 딱 보내주시면, 아니다, 세력이라고 보내주세요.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세력 수급 포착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세력 수급 포착기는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거니까요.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세력 수급 포착기 보내드리고, 지금처럼 바닥권에서 세력 수급 들어온 종목들 지금처럼 깔끔하게 분석해서 분석 자료 공유받을 수 있는 정보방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번호로 세력이라고 꼭 보내주십시오. 그럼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